일본 언론 데일리 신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해 일본을 조롱해왔던 한국이 이제는 세계 2위의 감염 국가가 되었다며 고소해하는 기사를 올렸습니다. 기사에서는 아기 보답은 바늘 끝이라고나 할까? 일본을 비웃고 있던 한국이 금세 감염자 수에서 일본을 제치고 세계 2위를 차지했다. 일본의 바이러스 대책을 아베 정권의 잔머리 대응이라 논하더니 그대로 자신들에게 돌아온 것이다. 라고 시작했습니다. 또한 서울특파원을 통해 이 질풍노도의 감염자 증가세는 대통령의 실책 때문이라는 국내 비판을 부풀려 보도하였습니다. 심지어 지난 20일 아카데미에서 수상한 기생충 관계자들을 초청하여 오찬을 가진 것도 국민들의 분노를 증폭시켰다고 날조하였습니다. 게다가 혐한 서적 작가의 입을 빌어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대응으로 문정권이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말꼬리를 잡고 있는 한국이 결국 자기들 때문에 넘어지는 일은 다반사지요. 라며 조롱하였습니다. 아울러 위안부 문제나 불매운동, 심지어 라이다이안 문제 등을 들먹이며 자기들 입맛에 맞게 마음대로 말하였으며 이번 일과 관련하여 복수하는 데 익숙하다지만 한국 전체로는 이번 건이 아주 뼈아픈 한방일 것이다. 라며 기사를 마쳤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은 생각과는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공감 글의 대부분은 속이 시원하다, 그럴 줄 알았다 등의 반응이지만 그들의 속내에는 일본도 자유롭지 못하다 는 뉘앙스를 쉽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전체적인 댓글의 내용을 분류해보면 고소하다, 속 시원하다 는 반응이 70%, 기사를 비판하는 내용이 30% 정도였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럼 먼저 베스트 댓글부터 보시겠습니다.
정말 그렇다. 통쾌한 기사였다. 일본 기업의 자산 매각 소식이 최근 안 들리지만 빨리 해주었으면 한다. 뼈 때리는 복수 기대하고 있다. 이런 나라라고 그가 말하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코로나에 관해서만큼 일본은 남의 나라 일이라며 일절 웃을 수는 없다. 김빼기 차원에서 이런 기사를 썼겠지만 제3국에서 보면 일본도 별반 다르지 않을 테니 그만두는 게 좋겠다. 아무튼 이번 파동에서 일본의 잘못된 부분이 대충 드러난 느낌이다.
이와 같이 베스트 댓글에서 이런 기사 그만두라며 자신들의 상황을 되돌아보는 내용으로 채워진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댓글들은 고소하다, 속 시원하다는 부분은 제외하겠습니다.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우리들 정신건강을 보호한다는 측면이 있고 너무 똑같은 내용이라 의미가 없어서입니다. 기사에 대해 부정적인 비판과 객관적인 시선이 담긴 내용들 중에서 공감 비율이 높은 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기사를 쓸까? 같은 말을 되받아칠 필요 없어. 서로 곤경에 처했으니 협력하면 된다. 이런 걸 쓰고 또 반대 입장이 된다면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된다. 싸우지 말고 협력하라고 애들한테는 가르치는데 어른은 안 한다. 이런 말을 하면 반대하는 코멘트도 있겠지만 같은 인간으로서 바이러스와 싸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이 기사의 제목이 싫어. 그렇게 우위에 서고 싶니? 말도 문화도 사고방식도 환경도 다르니까 자신과 생각이 다르다고 거기에 집착해서 얽히면 좋지 않다. 지금 같은 바이러스로 인종에 상관없이 모두 고통받고 있다. 비웃는 등 주관적인 말투, 선전적인 투고는 삼가해 주었으면 한다. 지금 시기에 딴소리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느 곳이나 검사 수가 늘어날수록 환자 수가 늘어나는 상황. 어느 나라나 언제 폭발적으로 환자 수가 늘어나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기사를 쓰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다. 쓸데없는 일을 기사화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타산지석으로 삼아 지금까지 일본 대응 검증과 향후 예방법, 사재기에 빠지지 않도록 호소하는 것이 매스컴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일본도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 일본 정부는 비교적 균형 있게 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서서히 틀다는 것이 보이고 있어 어쨌든 목적을 잘못 짚지 말 것과 일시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하자. 신형 코로나에 관해서는 지금부터 검사 체제가 갖추어지면 일본에서도 감염자가 증가할 가능성은 크다. 바이러스 관련 비방송 기사는 쓰지 말아야 한다. 일본에서는 코로나인지 감기인지 구분도 못한다. 기침을 하는 놈이 만원 전철에 그냥 올라온다. 외국과 비교해도 대단한 기세로 감염이 퍼지고 있을 것이다. 한국이 어떻게 되든 솔직히 알 바 아니다. 일본도 방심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은 마찬가지. 일부러 원망과 질투와 자존심으로 채워진 기사에 종이와 편집 인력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좀 더 의미 있는 정보를 다뤄주셨으면 한다.
여기까지 일본 네티즌들의 색다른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노력하는 돌쇠뉴스 되겠습니다.